근데 사람은 관계라는 걸 합니다. 관계. 인간관계. 그 인간관계의 첫 번째가 뭐예요? 조상, 부모, 가족, 자손. 그 혈통의 관계를 제일 먼저 합니다. 태어날 때 누구 뱃속에서 태어나요? 그럼요. 그게 첫 번째 인연이죠. 인간의 첫 번째 시작은 인간에서부터 비롯을 합니다. 그 관계라는 거에서부터 비롯을 합니다. 인간은 인간과의 수많은 관계 속에서 성숙해지는 거예요. 엄마와 아빠가 만나서 그 관계 속에서 누가 태어난 거예요? 내가 태어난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관계가 탄생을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인간은 이 혈연의 관계가 정말로 운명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혈연의 인간관계가 고민이 하나도 안 됐다면 여기 왜 앉아 있겠습니까? 그래서 수행은 왜 하냐? 어차피 정해진 운명인데 내가 이 부모 밑에 태어나는 게 정해진 거고, 내가 이 배우자를 만나는 게 정해진 거고, 내가 이렇게 아픈 게 이미 정해진 거라면 수행은 왜 하냐? 관점의 변화를 위해서 수행을 하는 겁니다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불구, 어디가 불구다. 그게 내 운명이라면, 그러면은 내가 불구가 된 거에 대해서 어떤 관점에서 받아들일 거냐라는 겁니다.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받아들였을 적에 내 인생에 정말로 변화가, 거듭남이 일어날 수 있고 정말로 운명을 창조할 수 있는, 개척할 수 있는 주체로 내가 성장할 수 있고 성숙해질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. 수행을 왜 하느냐? 관점의 변화, 다시 말해서 영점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. 영점의 자리에서 내 인생을 바라보면 나한테 닥쳐오는 시련이라든가 고난이라든가 그 어려움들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게 됩니다. 내가 해석을 다르게 하니까요. 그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변화가 일어납니다. 근데 어떤 사람이 운명을 바꾸냐, 어떤 사람이 운명을 개척하냐, 관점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만이 그걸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근데 그 관점의 변화라는 것이 어떻게 하면 이루어질 수 있냐? 그게 바로 수행이에요. 정해진 운명이지만 그 정해진 운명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떠한 관점에서 내려다보느냐에 따라 가지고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관점의 변화, 생각의 변화, 의식의 확장, 영점의 회복. 이 수행이라는 걸 통해서, 선도 수행을 통해서 관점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. 그래서 내 운명이 바뀌는 겁니다. 작은 행복이 큰 행복이 되기도 하고, 실수가, 그리고 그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수행을 꼭 반드시 생활화하십시오. 수행이 생활화 됐을 때만이 이 팔자를 구자로 고칠 수가 있는 거예요. 고칠 수 있어요. 뭐 돈이나 지식으로 고치는 게 아닙니다. 관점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수행을 통해서 내 삶의 질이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내 인생이에요. 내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이 수행을 통해서 영점을 회복해서 새로운 인생의 창조적 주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